안녕하세요. 해외 취업 및 글로벌 커리어 개발 커뮤니티 업플라이의 유연실입니다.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많은 한국 분들이 해외 기업과의 인터뷰를 통과하지 못한 주요 이유 4가지에 대해서 설명할 예정이에요. 한국 기업에 비교했을 때 해외 기업은 그 채용 문화 자체가 굉장히 다를 뿐만이 아니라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식도 굉장히 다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요구되는 인터뷰 스킬이라든지 아니면 매너가 굉장히 달라요. 이런 것들을 준비하지 않고 인터뷰에 임하면 아마 그 다음 인터뷰까지도 가는 것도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. 어렵게 서류에 통과하고 인터뷰까지 갔지만 아직까지 오퍼를 못 받아보신 분들, 그리고 또 해외 기업과의 인터뷰를 미리 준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에피소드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한국인들이 해외 기업과의 인터뷰를 통과하지 못한 4가지 이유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이유, 위축된 저자세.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국적과 언어가 다른 해외 채용 담당자들하고 인터뷰를 할 때는 굉장히 심리적으로 위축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상대방은 정말 최고의 탤런트를 원하는데 나는 거기다 대고 너무 저자세로 나가고 내가 이 회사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 포지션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은 상대방의 경우에도 나한테 큰 신뢰를 줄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해외 기업과의 인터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감이에요. 나도 여기까지 오는데 그 사람이 생각하기에 아, 이 사람 괜찮다 싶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합당한, 아, 내가 여기에 qualify 되는 사람이구나 라는 자세를 가지고 내 경력과 경험과 내 지식을 팔러 왔다, 이런 생각으로 당당하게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 이유, 회사 및 포지션에 대한 조사 부족. 많은 분들이 해외 기업에서 인터뷰 요청을 받으시면은 그 회사 웹사이트에 가서 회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포지션에 대한 내용을 찾아보시곤 하고 아, 이제 준비됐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실은 그것만으로는 굉장히 부족합니다. 그 회사가 이제 그 시장이나 업계에서 차지하는 위치는 어떤지, 이 회사의 경쟁자들은 어떤지, 이 회사의 경쟁자들이 쓰는 전략은 어떤지, 또 이 회사의 경쟁자들과 경쟁하기 위해 내가 지원한 회사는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, 또 그 방향이 시장에서는 어떤 반응을 얻고 있는지 등 이렇게 그 디테일한 부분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지 인터뷰하는 분이랑 굉장히 의미 있는 인터뷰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만약에 회사나 포지션에 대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조사해야 할지 잘 모르겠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된 입사 전 꼭 조사해야 될 5가지라는 블로그 포스트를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질문에 대답만 하는 수동적인 자세. 한국 기업의 인터뷰 스타일에 익숙하신 분들이 제일 힘들어하시는 점이 이 점이에요. 그 해외 기업과의 인터뷰를 Q&A 섹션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은 뭐 채용 담당자가 질문하는 사람 질문만 하게 하고 자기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만 하는 걸로 그 인터뷰를 이끌어 가시거든요. 물론 해외에도 인터뷰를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하지만 이 경우 굉장히 그 오퍼까지 이어지기가 되게 힘들어요. 왜냐면 이렇게 질문에 대한 대답만 하면은 그 사람이 굉장히 수동적인 사람으로 보여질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만약에 채용 담당자가 role specific question을 물어봤을 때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한 다음에 자기가 조사하고 생각한 것들을 질문해 보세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이 시장과 이 업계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 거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응하는 걸로 보였다. 내가 이해한 게 맞느냐? 거기엔 어떤 전략이 있느냐? 그리고 그 전략을 위해서 이 팀이 어떤 식으로 서포트하고 있느냐? 그렇게 자세한 것들을 물어보다 보면은 이 채용하는 분이 정말 이 사람이 얼마나 적극적인지, 이 사람이 이렇게 인터뷰를 위해서도 이만큼 적극성을 보여왔는데 이 사람이 만약에 이 포지션에 투입이 되면은 얼마나 일을 잘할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인터뷰 보실 때는 절대로 Q&A 세션으로 만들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자기가 조사한 것들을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, 불충분한 자기 PR. 자기 PR이라고 하면 굉장히 부정적인 느낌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. 특히나 한국에서는 자기 PR 잘하는 사람이다라고 했을 때 좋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조금 나쁜 의미로 받아들일 때도 있잖아요. 막 잘난 척한다 뭐 그런 식으로 받아들일 때도 있잖아요. 근데 그 잡 인터뷰에서 그 자기 PR을 잘하는 거는 내가 얼마나 이 포지션에 꼭 맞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걸 의미를 해요. 만약에 이렇게 자기 PR 하는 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작은 팁 하나 드릴게요. 어떤 질문이든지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한 다음에 내가 왜 이 포지션에 꼭 맞는지 거기에 대해서 덧붙여 주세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채용 담당자가 당신의 약점은 weakness는 뭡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제 약점은 ABCD입니다. 여기에서 그치지 마시고 제 약점은 ABCD입니다. 근데 저는 이것들을 이렇게 개선해 왔어요. 이것들을 개선해 하면서 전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었어요. 그것들이 이 포지션에서 요구하는 역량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전 잘 준비된 사람이다. 이런 식으로 연결성 있게 이 대답과 연결하신 다음에 내가 왜 이 포지션에 꼭 맞는 사람인가를 한 번 더 언급해 주시면서 끝맺음 해 주시면은 좋은 자기 PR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한국어로 보는 것도 쉽지 않은 잡 인터뷰. 영어로 보는 것도 물론 당연히 힘들어요. 그렇지만 좀 더 자신 있게 당당하게 인터뷰까지 갔다는 거는 그 사람들도 이 사람 한번 봐볼까?
There's a system. There's always a system of conversational gears, relational pistons.
이 사람이 우리하고 좋은 핏이 될 수도 있겠는걸? 이라고 생각해서 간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자기가 잘 조사한 것들을 쉐어하면서 인터뷰를 마치시기 바라겠습니다.
A cog engages with another cog in motion results.
해외 기업으로부터 인터뷰를 따내기 위한 영문 이력서는 준비되셨나요? 만약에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은 아래에 링크된 영문 이력서 가이드를 다운받아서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